아, 식사를 다 해. 아, 여기는. 죄송해요. 방해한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제가 방해를 했나요?
빠른님.
저희 제가.
잠깐만요.
나 배불러요.
방해했나요?
나 배불러.
저쪽은 싸워요. 북한 아저씨랑.
또 어떻게 보면 좀 오호님이 또 너무 과한.
28호인지 뭐.
또 안경 닦아요.
안경을.
아니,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. 하던 거 계속.
아, 저는 밥 먹고 누워 있는 거 좋아해서.
하던 거 계속 하세요.
누워 있어요.
아, 드세요, 드세요. 아.
여기가 정감이 있네요. 그래도 다 시골 분들이라서.
네.
제가 보는 건 약간 좀 도심 남자지만 저 정적인 게 있거든요. 시골 사람이라서.
관심 보여요?
그죠?
어? 누웠다가 일어났어요?
어?
왜 소시지는 남겼어요? 왜?
항상 메인 아껴 먹어요.
아, 마지막 입가심으로.
아시죠?
아, 나도 그런 과자 먹을 때 크림 묻어 있는 과자.
핫도그 먹을 때도 겉에 밀가루 다 먹고 나중에 소세지만 빨아 먹다가 나중에 먹어요.
맞아요, 비슷한 게 있네요.
예.
아, 마음에 드는 수염을 만지는 게 사인일까요?
그럴 수도 있죠.
관심을 가지면
기분이 좋을 때.
또 수염을 만지니까 오호님이 또 경계했어요.
어.